여기에는 지금 돌미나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가위로 잘라도 되고요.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칼로 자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다듬어야 돼요. 미나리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한번 심어 놓으면 평생 뜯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풀숲에서 커서 아주 연해요. 굵지는 않고요. 연합니다. 부추하고 같이 미나리 전을 할 거예요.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잘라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풀숲에서 아주 자라서 연해요. 이렇게 똑똑 손으로 잘라도 됩니다. 자연에서 커서 또 향긋합니다. 미나리요. 미나리를 심어 놓으면 계속 번집니다. 번져서 여기가 다 미나리 밭이 돼요. 밑에는 대공이 빨가요. 이렇게 손으로 똑 땁니다. 그럼 이렇게 길어요. 풀숲에서 커서 키가 큽니다. 연하고요. 향도 좋고요. 오늘 미나리 전을 할 거예요. 꽃다발 같습니다. 돌미나리도 이렇게 뜯어왔습니다.